우와, 진짜네.
우와! 야, 진짜. 야, 장난 아니야. 이렇게 클 줄 누가 알았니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애기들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. 특별한 친구인데요. 누구냐면은 한번 풀러보도록 할게요.
소라게.
빠개.
소라게, 소라게 두 마리를 제가 샀어요. 근데 택배로 왔는데 풀러볼게요. 뭐라고?
눈 감았냐고.
어, 그래, 눈 감아.
나는 안 감을래.
왜? 너도 눈 감아봐.
우와, 진짜네.
우와! 야, 진짜. 야, 장난 아니야. 이렇게 클 줄 누가 알았니? 나 이거, 어떡하지? 너무 큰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, 엄마?
으 보여줘, 보여줘.
이거 왜 또 아빠 보고 잡아달라 그래야 돼? 이거 어떡하지?
아니, 보여줘.
진짜 크다.
우와, 근데 등 색깔은 이쁘다.
내 뿔이야.
진짜 이쁘다, 근데.
빼면 안 돼?
어, 근데,
엄마가 빼야지. 어, 엄마 이런 소라게 처음 봤어.
따로. 엄마, 아빠.
어.
뭐야? 지금 자고 있는 거야?
아니, 움직이잖아. 이야, 진짜 건강하다.
아, 안 움직이는 거 같은데?
아니야, 움직여.
근데 등 껍질 만져봐도 돼?
어, 만져봐도 되는데, 잠깐만 기다려봐.
그래.
자, 기다려봐. 엄마 지금 이거 무서워서 못, 못 꺼내고 있거든? 일단 엄마도 심호흡 좀 해야 돼.
어, 나 이거 딱딱, 딱딱.
움직인다.
어, 나 딱딱.
그래, 움직이지?
응. 엄마, 아빠.
안 물어?
어, 어, 물지는 않는데. 근데 너무 커가 나 저렇게 큰 줄 몰랐네. 한 번씩 뿌릴 건데, 한 곳에만 집중적으로 뿌리면 안 되고, 여기 뿌렸다, 여기 뿌렸다, 여기 뿌렸다, 여기 골고루 이렇게 뿌려줘야 돼.
내가. 어, 내가 먼저.
응. 건이 형아부터.
어, 왜?
자, 이제 준이도 뿌려주세요.
자,
응.
하.
환희도 할 거야.
물 마실 거야, 지금? 그죠?
어, 스스로 먹고 마시고 한다네. 어, 잘하고 있어. 그리고 환희도 뿌려주세요. 음. 자, 환희도 잡고, 음, 뿌려줘.
어?
응, 잘 잡아서. 어, 잘하네. 어, 잘하고 있어. 어,
어, 환이 잘하고 있어.
아이고, 환희한테 너무 크다. 됐다.
됐다.
응.
이제 엄마.
조금 더 뿌려주래. 촉촉해질 때까지. 꾸며주고 꺼내야지.
나는 꿈에 잡을래, 지금만.
그래. 자, 지, 엄마 지금.
찔, 찔. 이걸로 X 만들 수 있어. X.
X야.
아닌 것 같아. 엄마, 엄마, 아빠.
이거 꽃게 발.
음, 막 움직이지?
예.
이거 봐봐, 이거 꽃게 발.
엄마, 아빠.
봐봐, 봐봐.
꽃게 발.
어.
맞아, 그런가 같다.
봐봐, 봐봐.
여기다 돌멩이도 사서 넣, 넣어주고 그래야겠다.
이제 운명의 순간이다.
그래, 지금 이제 운명의 순간. 가져와봐. 너 이거 만질 수 있어? 어머! 야, 얘 막 움직여! 어떡해. 소라게가. 장난 아니야, 힘이. 너 이거 만질 수 있어?
응? 응?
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근데 얘 않고 얼른 꺼내줘야 될 것 같아. 답답할 것 같아서. 봐봐.
등 만져봐도 돼?
짜자자자. 어. 너무 꾹 누르면 안 돼.
음, 나 보러 한번 이거 만져볼래.
이야, 진짜 크다. 우와, 엄청 크다. 한이도 살짝 만져봐, 이렇게. 살짝. 나오려고 그래. 나오려고 그래. 만져봐! 야! 나온다! 나온다! 어떡해!
우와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어! 어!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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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어! 그래, 나와라! 나와라!
그래, 나와, 나와, 나와.
그래! 그래, 니네가 나와라!
힘내라.
니네가 나와!
힘내라.
나와.
아니야, 지금 나오고 있어.
힘내라, 힘내라, 호락에 힘내라, 호락에 힘내라.
나와, 나와, 빨리 나와. 나오라고!
그냥.
아! 야! 이게 뭔, 야! 안 돼!
소라게 그래, 소라게 그래도 다치지는 않았어.
미안해, 미안해. 엄마가 용기 내서 꺼내볼게. 어우, 씨.
물가, 아, 나 땀난다, 지금.
우와!
우와.
우와! 잠깐만! 우와! 야! 야! 우와! 야! 얘도 힘들고, 야! 얘도, 얘도 겁먹었고, 나도 겁먹었어, 지금. 우와!
우와.
우와!
아야, 나 넘어질 뻔했어.
엄청 커요! 우와! 내려주자, 내려주자.
엄마 얘 무부자실 것 같아. 이 빨간 게.
얘 똑바로 해주자.
똑바로.
어머! 이야, 진짜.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생겼어.
근데 등은, 등은 너무 이쁘죠?
그런데, 그런데 손, 그런데 얘 빨간, 그런데 얘 왜 저래?
등은 너무 이쁜데.
놀랬어?
그런가? 어, 들어갔다! 방금 봤어?
어.
집으로 들어간 거? 집으로 쏙 들어갔어, 지금.
그러게. 그런데 얘는 왜 저래?
어, 얘 꼈나?
꼈나?
빼줄게. 덩치가 너무 커서. 이거 집 바로 바꿔줘야겠다. 오늘 주문해야겠다.
우와, 우와.
등 만져도 돼? 응?
어, 상관없어.
저,
이야, 진짜 장난 아니다.
우와!
음.
먹는데?
나 등,
밥 먹고 있는 거야?
어, 만졌어.
응.
누르면 안 돼, 내가?
들어도 되는데, 엄마는 무서워서 이따가 아빠 보고 해달라 그래봐.
응?
아, 아빠 저녁에 올 거야?
어.
아빠?
응, 아빠.
우리 누르면 안 돼, 내가.
한, 들어볼 수 있어. 근데 이거 들고 팍 놓으면 안 돼. 살짝 이렇게 들어봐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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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살짝 들었다가 내려놔봐. 아니야, 왜? 어때?
무서워, 무서워.
응, 안 물어. 물지는 않아. 신기하지?
어.
응.
건이도 한번 해볼래?
뭐야?
한번 해봐.
왜 용기를 내보자.
그래, 용기를 내봐. 괜찮다니까? 어, 환희 하면 안 돼.
아, 이거 왜 놓은 거야? 이거 빨리 빼.
너네 이거 맨날 맨날 니네가 밥 주고 그래야 돼, 알았지? 오, 준이 용감하다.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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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들어가, 들어가라고?
음, 들어가고 싶으면은 얘가 들어갈 거고, 얘, 아지트는 얘가 찾을 거야. 억지로 넣으면 안 돼. 알았지? 어, 야, 너 용감하다, 야. 응, 밥 그릇, 물 그릇에 있으라고. 얘네 이제 배고플 것 같아.
왜 그래?
어저께 굶어서. 그래서 일단 저기 주자. 밥을 줘야 될 것 같아. 응.
안녕하세요.
야, 준이가 엄청 용감해. <laughs> 준이가.
야, 진짜.
준이가 용감하다. 너무 자꾸 만지면 안 된대, 근데. 스트레스 받으면은 금방 죽을 수도 있어. 알았지?
근데 나 빨강이를 만지고 싶어.
근데 빨강이가 집으로 쏙 들어갔어.
응?
<laughs> 나중에 나오면 빨강이 만져보고, 이제 소라게는 눈으로만 보는 거야, 얘들아, 알았지?
응. 응, 만, 만져도 돼?
가끔씩 꺼내서 마, 가끔씩. 이제 그만 만지자. 얘 힘들 것 같아.
엄마 물 줘.
자, 기다려봐. 여기 밥이 왔어.
물 줄래? 와, 밥이다, 밥.
음.
무슨 밥이야?
아, 내가 한번 봐볼래. 내가 한번 줘볼래, 내가.
그래.
내가 한번 줘볼래, 나도.
근데 밥을 얼마큼 주는 거지?
이거는 물이야?
아니, 이거 소라게 밥이라는데, 잠깐만.
내가 한번 줘볼래.
기다려봐.
내가 먼저 줘볼래.
알았어. 건이는 이거 줄 거야? 어, 어, 야, 나오고 있어, 나오고 있어.
이거는, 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응.
야, 빨리 만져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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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지금 말고, 이따가. 얘는 지금 탐색하고 있는 것 같아.
됐다.
어, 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만지지 마세요. 왜냐면은 새로운 환경이라 탐색을 하나 봐.
내 지금 뭐 하는 거야?
그리고 파랑색은 그만 만져야 될 것 같아.
응?
숨었어.
우와! 뭐, 왜?
음, 우리 소라게 그만 만지자.
응.
그냥 눈으로만 보는 거야.
나, 나 밥 줄래.
요, 아니에요.
그래, 일단 소라게도 배고픈 것 같으니까 밥 한번 주고, 이거. 과일이래, 과일.
그냥 이거.
여기다가 놔주자, 이렇게.
이제 밥 먹을 거야?
얘도 여기로 가는데? 너네 왜 둘 다 글로 가니?
아니야.
아,
일단 다섯 개.
아,
일단 다섯 개.
잘 키워야 돼, 밥. 2, 3일에 한 번씩 주라니까 밥 줄 때 니네가 줘야 되고. 먹어? 먹으러 가나? 어? 갑자기 움직여. 어?
뭐?
어, 밥 먹는다.
응.
어.
빨강이 먹고 있어.
그치?
응.
밥을 못 찾고 있었네.
어이, 봐. 근데 빨강이 뭐 하는 거야?
응.
엄마, 봐봐.
응.
나는,
응, 괜찮아. 혼자 스스로 갈 수 있어. 괜찮아.
응?
얘가 생각보다 너무 큰데?
자, 이자, 이자.
아, 내가 적을래, 뭘.
이거도.
내가 적을래.